자, 반갑습니다. 어, 삼월 십육일 재료 공부 관심 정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금일은 장 시작 전에, 어, 이렇게 이차전지 로봇만 딱 봤는데, 어, 재밌게도 이차전지 로봇만 딱 움직였습니다. <laughs> 그쵸? <laughs> 음, 내가 해놓고도, 음, 저도 놀랄 때가 많은데, 근데 그만큼 시장이 단순해졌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돈이 몰리는 곳에 돈이 더 몰린다. 정말 극단적으로 소외, 철저하게 소외된 거는 철저하게 소외를 받기 마련이다. 음. 자, 그러면은 뭐 이차전지와 로봇도 한때는, 한때는, 어, 로봇은 좀 꾸준히, 어, 움직임이 있었지만 이차전지는 정말 소외당했었거든요. 어, 너무 많이 소외당했지. 그 우리나라의 근간 산업으로 부상했는데, 어, 제약, 지금 거의 제약바이오 제쳤죠. 어, 한때는 제약바이오가 붐이었다면 이제 이차전지 붐인데, 뭐 폐배터리도 그렇고, 음, 이렇게 큰 산업의 사이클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클이 돌아오면은, 어, 우리가 따져야 될 거는, 그래, 정말 이게 우리나라의 근간 사업이고, 어, 매출이 그렇게 발생을 하느냐라는 근원적인 고민, 어, 이 회사의 종속이 유지되느냐 안 되냐는 근원적인 고민, 그리고 이 사업으로 인해 이 회사의 사세가 커지냐 안 커지냐의 그런 근원적인 고민이 있어야만, 있어야만 높은 자리에서 또 매매를 하는, 할 수가 있고, 또, 또 추천하고, 또 뉴스 재료 들고 와서 해라 해라 <laughs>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어. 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어, 이제 시황적으로나 너무 소외받, 소외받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는 그런 관련 섹터들, 뭐가 있죠? 에이아이랑 제약바이오가 있죠. 어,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가져야겠죠. 뭐 그냥 안 죽습니다. 악재가 나와야 죽는 거지, 악재 없는 하락? 오히려, 어, 이런 외부적인 요인, 시장의 어려움, 국제 정세가 좀 원만하게 해결되고 합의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렇잖아요. 떨어질 때는 정말 지지부진, 그냥 아예 없다고 생각하는 게 낫고, 오를 때는 단기간에 거의 일, 이 주 만에, 어, 빠진 하락폭을 다 채우고 신-, 전고점을 넘어서 더 가는 그런 그림도 보이기 때문에 늘 관심을 가지고, 어, 최근에 강했던 섹터나 이슈에 대한 지속적인 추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있으면은 제가 이제 어, 재료를 소, 재료를 소개해 드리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공부하시, 공부하는 대로 계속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죠. 제가 뭐 관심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주식의 <laughs> 난이도를 많이 낮춰드린 것 같아서 좀 뿌듯한 것, 뿌듯한 것 같습니다. 수익 인증도 간간히 올라오고, 어, 공부는 이런 식으로 하, 해야 되는 겁니다. 근원적인 고민, 어, 주가의 그런 뭐 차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회사의 종속이, 종속될 이유를, 이유에 대한 근원적인 고민, 어, 그러한 것들이 수반되어야 정말 사서 마음 졸이는 일 없이, 음, 들고 가거나, 그리고 어차피 또 새로운 종목 하면 되니까 하면서 수익에 그런 욕심이 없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언제 내가 늘 손실만 보니까 언제 내가 수익을 보겠어 하면서 한번 수익이 나면은, 어, 조금 익절에 대한 그런 고민? 좀 버티다 버티다 결국에는 이제 손절하게 되는 그런 게 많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아카데미나 교육을 할 때 혹은 이제 뭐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말을 할 때는 익절하는 습관을 많이 들여야, 어, 매매가 좀, 어, 자신 있게 된다. 어, 자신 있는 매매가 되고 손절도 과감해진다. 결과적으로 익절을 많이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일 퍼센트든 뭐 이 퍼센트든 작은 수익이라도 계속해서 순환하면서 해야 자신감이 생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배팅에 따라 틀린 거겠죠. 내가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정말 <clears throat> 자신감 있는 배팅이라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백만 원으로 십 퍼센트보다 천만 원으로 일 퍼센트 버는 게 훨씬 쉽습니다. <laughs> 훨씬 쉬워요. 어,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이렇게 이차전지 쪽, 어, 반도체도 넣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믿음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 이제 올라왔죠. 어, 삼백조 그걸 넣을까 했는데, 음, 왜냐면은 지수를 하방, <clears throat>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돈의 몰리, 쏠림은, 어, 이차전지와 로봇 정도가 한계가 있겠다. 아까 도입부에 말했던 강한 것들에 또 돈 들어오는 그런 모습, 높은 데도 또 더 가는 모습. 어. 그래서 반도체는 이제 뭔가 부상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존재감을 드러냈기 때문에, 어, 재료상 추적을 해보면 하겠죠. 새로운, 새로운 이슈가 있다면.
이렇게 쭉 봤고, 이차전지는 또, 또 관심 종목에도 포함해놨고, 또 어, 볼만한 애들 많습니다. 어. 자, 로봇들도 어, 금일 좋았죠. 어, 금일 좋았고, 또 시간에서 또 좋았고, 어, 내일도 또 좋을 거고 <laughs> 어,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해지 종목들, 어, 엘컴텍, 어, 시황과 함께한 엘컴텍, 어, 불패죠. 어, 무패입니다. 무패. 어, <laughs> 어, 이제는 엘컴텍이 어, 관중에서 사라졌습니다. 어, 어, 그런, 그럴만한 이유가 있어서 관심 종목 영상 넘어가면은 그때 알려드릴게요. 신규 상장들도 봐야겠죠. 이렇게 왜 구분을 했을까요? 왜 이렇게 구분을 했을까? 어, 얘네들이 어, 이슈도 붙고 신규 상장주의 매력도 있고, 어, 돈이 들어올, 거, 들어올 거라 판단했고, 어, 몇몇 종목들은 분위기 좋았죠. 그리고 이제 기타, 어, 기타인데 이제 어느 정도 끼가 있는 종목들 순으로 좀 구성을 해봤고, 자, 일정입니다. 이게 뭔가 이 관련주들, 중국발 관련주들이 뭔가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어, 일단 관종 몇 개 넣긴 했는데 흐름이 나올지. 어, 에이아이는 빠지더라도 이거는 빠지는 게 아닙니다. 어, 오히려 기간 조정의 형태라고 보고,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것도 있, 있긴 하겠지만 반등이 나오면 금방 그만큼 상승이 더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거 없고, 자, 이제 점점 그 상장 폐지와 관련된 루머나 찌라시들이 돌기 시작하죠. 우리는 이월 말부터 준비하고, 이월 중순인가 말부터 준비하자 했었으니까 최소 기준 증백은 하지 말자. 어, 요렇게 어, 있네요. 자, 십이 나오는 것들은 어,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나오는데 상승이 나온다. 그건 무조건 해야겠죠. 왜? 악재의 선반영. 어, 더 이상 나올 악재 없지 이러면서 가는 파동이기 때문에 먹기 쉬운 파동이죠. 어. 자, 금일 관심 종목 같이 한번 봅시다. 어. 자, 금일 관심 종목이라 하면 이렇습니다. 일단 어, 어제 관심 종목 같이 한번 볼게요. 프로 이천십칠 삼화알미늄이 좀 괜찮았죠. 어, 이건 프로이처는 갭이 뜨고 뭐 조, 조금 상승한 거라 먹을 구간이 거의 없었을 것 같고, 삼화알미늄이 찐이고 엘컴텍 찐이고 <laughs> 아 정말 무적입니다. 아, 무적이야. 아이티센 역시 대장 따라서 잘 움직였고, 어, 레인보우 좋았죠. 관심 종목 어, 삼십 퍼센트 상한가 먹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관련주들 뭐 나쁘지 않았어요. 로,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시간에 멋진 모습 나와줬기 때문에 어, 이렇게 금양도 어, 이차전지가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것 같은데, 어, 미래컴퍼니 로봇 관련주라서 내일 움직임이 아마 내일 움직임이 나오고 그 다음 순환매로 따라붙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다음 주겠죠. 어, 로봇도 이제 순서가 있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관종들도 나쁘진 않았네요. 어, 오늘 장세가 잘 버텨준 게 좀 크다고 봅니다. 뭐 메인으로는 이제 사마나 엘컴 정도, 그리고 레인보우는 이슈가 붙었기 때문에 역시 레인보우까지 해서 보는 게 맞았고, 로보티즈도 괜찮았고, 어, 요 정도가 그나마 금일 하락장이라고 판단했을 때 해볼 만한 관심 종목들 군이었고요. 장세 좀 다 같이 올랐겠죠. 어. 자, 금일의 이제 관심 종목입니다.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일봉상 가격이 너무 저렴하죠. 너무 저렴해서, 어, 거래량 터지고 고개 돌렸고 시간에서 또 상승한 모습. 내일도 뭔가 이렇다는 움직임 하나 주지 않을까. 가격이 너무 싼 게, 어, 호재입니다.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금일 상이었고, 자, 뉴로메카 에스비비 테크. 자, 뉴로, 뉴로메카, 음, 벌써 백 개네. 뉴로메카 로봇 중에서 왜 일 등으로 시간에 상한가가 나왔을까요? 음, 신규 상장주라서 그렇습니다. 이 등으로 에스비비 테크. 음, 에스, 뉴로메카가 더 신선하고 에스비비 테크가 그나마 덜 신선한, 어, 그러한 차이인 거죠. 다음으로 티로보틱스, 다음으로 미래컴퍼니. 구성하다 보니까 로봇주들이 순서대로 딱 붙네요. 다음에 유엔젤, 아, 많이 빠졌죠. 어, 상당히 많이 빠졌고, 어, 괜찮은, 나쁘지 않은 자리입니다. 다음으로 코난. 에이아이도 그냥 죽을 수는 없다고 봐요. 어, 뭐라도 하나 주고 죽을 거기 때문에 늘 이 하락을 잘 견디면서 평단 관리를 하는 게 이제 스윙하는 사람들이나, 어, 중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의 그런 포지션이겠죠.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은 이제 무작정 사서 평단 줄이는 것보다, 어, 반등이 나올 타이밍에 그때 흔히 말하는 저점이 형성이 됐을 때 따는, 저점을 따는 식의 매매가 더 이제 고급 매매겠죠. 어, 수량은 많이 못 세우겠지만 L M, L M F가 왜 안 나오지? 엘엔에프네요. <laughs> 엘엔에프. L과 F가 같이 있다. 그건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일봉상 코스모 신소재 흐름 좋았죠. 어, 또 이제 고개를 돌린 장대 양봉 올린 모습에, 어, 살짝 누르고, 어, 슈팅 하나 나오지 않을까. 해볼만한 자리죠. 어, 해볼만한 자리고. 자, 갑자기 대형주가 좀 나와서, 어, 재미있을 겁니다. 관전 포인트. 어, 갭 살짝 뜰, 뜰 수도 있겠네요. 자, 관전 종목에 다 올리고 또 시황 얘기해 보겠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뭔가, 뭔가 느낌이 왔을 거예요. 어, 종목도 조금 늘었죠. 어. 자, 어, 금일 우리나라 지수가 잘 버텨주고 오히려 내일장 좋은 흐름 만들 그런 가능성을 좀 봐-, 보고 있습니다. 어, 어, 그렇다고 이제 하방 추세가 바뀌는 건 아니지만, 어, 지금 라인에서는 반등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둬야 되지 않나. 어, 이게 반등이 뭐 전고점 뚫고 쭉 가면 좋겠지만 뭐 그거는 너무, 너무 행복해로울 것 같고, 어, 그렇죠? 너무 행복해로울 것 같고, 일단 미장도 잘 버티고 있는 걸로 보아, 어, 미장이 이렇게 하락하면은 하락해도 해도 내일은 보합 나올 것 같아. 어. 잘 버텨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정말 전고점을 뚫으면 좋겠지만 반등 수준에 머무를 것이다. 근데 내일은 그래도 이십 선을 한번 걸치는 형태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시황이고, 그렇다 보니까 어, 관심 종목 어, 좀 구성이 좀 많아지고 내일도 고르게 돈이 좀 들어올 모습이기 때문에 종목들도 좀, 어, 스윙, 특히 스윙 종목이 좀 많아진 거죠. 음. 에스에프 레인보우야 오늘 강했던 종목들이고, 어. 이러한 관점이 있는 겁니다. 구성이 그래서 이렇게 흘-, 구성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주들도 나오죠. <laughs> 어. 자, 이렇게 해봤고 여러분들 이제 주무시기 전에 영상 보고 공부하셔서 내일 관심 종목 추적하면서 그리고 이슈들 쫓아다니면서 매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생일 축하 댓글 봤거든요. 어, 감사드립니다. 축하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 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그리고 주변에 <clears throat> 입소문, 어, 감사드립니다. 끝.